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사오육육육이고요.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좀 조명을 좀 끄고 하고 있어요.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사오육육육, 방금 우리가 찾아본 물건이죠. 아파트고 경기 평택시 서정동에 있는 롯데캐슬 아파트 십 층입니다. 어, 층수도 괜찮고 메이커 있는 아파트네요. 브랜드 아파트죠. 면적은 백십팔 점 삼일. 아, 요거 면적 크니까 음, 매매 사업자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거죠. 부가세 십 퍼센트가 나오니까 건물분에. 소유자는 최땡땡님이고요. 채무자는 법인이고 채권자는 피땡땡. 되게 길죠. 요 여러 곳 봐서 좀 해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감정가는 오억대가 나왔고 한 번 유찰돼 가지고 삼억 오천칠백칠십만 원 유월 십일 날 하게 돼 있네요. 감정가가 오억 천백이고 한 번 유찰돼서 삼억 오천칠백칠십만 원에 유월 달에 매각일이 잡혀 있고요. 면적이 큽니다. 크니까 요거는 무주택자분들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년 보유하고 그리고 양도소득세 비과세로 매도하는 전략으로 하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고, 층수도 괜찮, 십 층이니까 나쁘진 않고, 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도네요. 음, 엄청 오래된 것도 아니야. 한 십오 년 정도 돼가는 물건이고, 등기사항 보시면은 경매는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봐야죠. 여기 있는 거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거는 저당권, 근저당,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경매, 기입등기, 전세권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 될 수 있는 거는 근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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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압류, 임의경매, 가압류 모두 말소기준 권리 후보인데 날짜가 제일 빠른 거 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 어, 낙찰자가 낙찰 받으면은 이 말소기준 권리를 포함해서 전부 다 소멸하니까 인수하는 게 없는 거죠. 인수하는 게 없다는 거는, 어, 낙찰자가 추가로 낙찰대금 이외에 추가로 부담할 게 없다는 거죠. 등기사항 보면은 요렇게 이 말소기준 권리 위쪽에 이쪽에 여기 이런데 이제 아무런 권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등기부상으로는 안전한 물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점유자를 봐야죠. 점유자는 임차인이라 나와 있는데 법원은 점유자가 임차인이든 가족이든 무상거주자든 누구든 간에 임차인이라고 일단 표시를 하죠. 어, 근데 임차된 내역이 없대요. 폐문부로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점유관계를 알 수 없고, 세대열람 해보니까 소유자님이 전입되어 계시대요. 소유자님 명도하시면 되는 깔끔한 사건이 되고요. 요런 물건이 이제 시세만 잘 조사해서 입찰하시면 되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은 음, 어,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그리고 다 공란이죠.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럼 위치를 좀 볼게요. 위치 보면 어떨까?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네요. 일단 다울 지도도 같이 볼게요. 다울 지도는 개발 정보를 보려고 보는 거죠.
여기에요. 어, 왼쪽이 되게 번쩍번쩍하네요. 고덕국제신도시 맞은편에 구도심이죠. 서정리역 있는데 여기에 있는 롯데캐슬 아파트고, 네이버 지도 보면은 이쪽에 고덕 신도시가 있고 서정리역이 있고, 여기인데 한번 거리가 얼마나 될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 역세권은 조금 안 되네요. 오백 미터가 역세권이니까 어, 거리가 좀 돼. 역세권 조금 아쉽다. 역세권 안 되는. 그리고 초등학교가 있네. 초등학교까지 얼마 될까? 한 이백 미터, 이삼, 이백 미터 정도면은 초등학교로 갈 수 있고, 고등학교는 한 오백 미터. 여기도 초등학교 있네. 여기도 가깝겠다. 이백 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중학교가 어디 있어? 중학교는 이쪽에 중학교 있고, 초등학교 서정리보다는 송일초로 많이 가지 않을까요? 길을, 이게 좀 큰 길 같은데 큰 길 건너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앞에 버스도 많이 있고, 버스는 어디로 갈까? 어, 역 지나서 쭉 고덕 지나서 가는 버스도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네요. 이쪽에 이제 출퇴근하는 분이 계셔서 그런가 이쪽에도 버스가 있고, 버스는 많이 있습니다. 어, 두 개인데, 어, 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는 거죠. 자, 요 정도 되는 위치고, 앞에 한번 road view를 보자. 어떤가? 평택 롯데캐슬. 어, 여기입니다. 맞은편은 이렇게 상가도 있고 근린생활시설도 보이고, 입구가 어디야? 여기는 차가 들어간 입구는 아닌 것 같고, 정문은 여기 있다. 롯데캐슬. 어, 정문 롯데캐슬 성이죠. 성. 롯데성. 이렇게 괜찮아 보이나요? 학교는 여기 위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단지가 아주 작진 않네. 어, 좀 올라가면은 이게, 이게 학교인가 보다. 여기에 학교가 있고, 음, 여기 서정리역 앞을 한번 볼까요? 서정리역 가보신 분이 계신가? 서정리역을 보면은 이렇게 앞에 서정리역이 있고, 버스 타면은 뭐 롯데캐슬까지 가고, 걸어가도 한 육백 미터니까 어, 아주 멀진 않을 것 같은데 걸어가면 좀 되게 힘들겠죠. 그 정도에는 거리고, 한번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 시세가 얼마나 나올까? 시세는 이마가 되게 번쩍번쩍거리네요. 시세를 보면은 별로 안 쌀, 안 비쌀 것 같은데 보자. 백십팔 점 삼일 제곱미터, 백십팔 점 삼일 이걸까? 이거 다 백십팔 점 삼일이네요. 세 개가. 그러면은 우리 거는 몇 동이었죠? 동이 나와 있나? 동은 백삼 동, 백삼 동을 봐야겠죠. 보면 일사칠 씨, B, A 뭐 다 있네. 일단 시세 볼게요. 그냥. 그럼 세 개 다 봐야겠다. 하나, 둘, 세 개 보고 몇 평형이냐? 사십사 평형, 사십사 평형에 도면도 봐야 되는데 도면은 법원 사진을 잠깐 볼게요. 법원 사진 보면 도면이 뭘로 되어 있을까? 어, 이렇게 하나, 둘, 어, 포베이네. 포베이에 방 하나 있는 구조고, 그럼 다시 네이버 지도 가서 비슷하네요. 비-, 이걸로 보죠. 현관 들어가면은 이렇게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이 구조는 아닌 것 같긴 하지만은 다른 비슷하긴 한데 다른 구조, 다른 구조 뭔가 보자. 이거겠네. 요거 같다. 일단 C형으로 볼게요. 한번 들어가면 이렇게 어디 갔어요? 현관, 발코니. 현관 들어가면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거실, 주방 있고, 드레스룸, 화장실 두 개 있는 이런 구조고, 롯데캐슬 어, 되게 커 보이는데 깔끔하고 지하주차장 있고, 그리고 놀이터. 어, 이거는 놀이터 같은데 농구 코트네. 농구 코트가 있고 산책로도 있고 잘 돼 있겠죠. 어린이집도 보이고요. 분리수거장도 보이고. 팔백이십삼 세대. 세대수가 뭐 아주 작은 것도 아니고 큰 편이죠, 이 정도면은. 한번 사진이 있는데 사진은 어떻게 돼 있나? 이게 탑층이라서 좀 차이가 있는데 복층이라서 복층은 빼고 다른 사진 이거 봅시다. 조금 다르긴 한데 구조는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어, 넓죠. 사십사 평형. 우리 물건도 십 층이니까 좁진 않을, 조망이 괜찮을 것 같아요. 좁지도 않고 사십사 평형에 지금 최저가는 삼억대. 과연 그러면 실거래가는 얼마일까? 일단 실거래가 어, 안 나오네. 이거 앞에 거 들어가 봐야겠죠. 그러면 실거래가가 올해 사례가 있는데 사억 이천, 사억 삼천 요 정도 되고, 아니 일 층은 삼억 육천이네. 완전 급매네 일 층은. 그리고 저층은 사억. 우리 물건이 십 층이니까 일 층 금액은 아닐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한 사억 정도 하지 않을까? 일단 호가는 실거래도 사억 이천 정도 되고 사억 정도로 봅시다. 사억 더 될라나? 아, 근데 지금 감정가가 오억대였어요. 그래서 최저가가 삼억 오천칠백칠십인데 아직도 애매하죠. 요거를 입찰가 산정표 한번 넣어보면은 어떻게 될까? 일단 이 면적이 커서 매매 사업자로는 좀 적당하지 않은데, 그래도 난 매매 사업자를 해볼 거야 하시는 분은 해보셔도 돼요. 일단 매매가를 아, 십 층, 십 층을 사억으로 잡아야 되나? 얼마 정도 할까? 이 층이 사억 천, 육 층도 사억 천, 십오 층도 사억 천, 사억 천오백도 있고, 요렇게 생긴 내부는 아, 근데 되게 언뜻 보기는 조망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얘도 사억 천오백, 십이 층 아까 봤던 거네요. 사억 천 정도로 봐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거 지금 당장 팔 거 아니에요. 어, 행부님이 딱 적어서 행부님 이제 탁 튀어나오네. 칠십 퍼센트. 그렇죠. 요거 사억 천으로 본다고 해도 사억 천, 사억 천보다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는데, 저도 행부님이랑 같은 생각. 이 정도면은 최저가 정도 들어가야겠죠. 최저가 삼억 육천? 혹시 모르니까 삼억 육천? 삼억 육천에 입찰하게 되면은 뭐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받으면 한 달에 이자가 한 구십삼억 오천 원 나오고요. 필요한 돈은, 요거는 필요한 돈은 한 일억 천만 원대? 한 일억 이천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어, 평택의 서정역 앞에 있는 롯데캐슬을 살 수 있어요. 일억 한 이천 정도 있으면은, 물론 대출 얼마 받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게 지금 시세는 한 사억 천 정도 하니까 오천만 원 싸게 사는 거예요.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호가가 낮은 것도 있어요. 일 층이. 이거 어떻게 보면은 뭐 사람들 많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낙찰 받아서 당장 단기 매도하면 안 되고, 그러면은 우리는 월세를 봐야겠죠. 전세, 월세, 전세, 월세부터 볼까? 월세는 얼마나 할까? 월세는 한 이천에 백육십오. 되게 많이 받았네. 왜 이렇게 높지? 되게 잘 받았네. 천에 백이십도 있고. 오, 이 사람 되게 잘 받았다. 천에 백이십 정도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지금 이자가 구십사만 오천 나가는데 천만 원 돌려받고 이자 내고 한 이십만 원 남아. 근데 묶인 돈은 한 일억 천 정도야. 월세는 별로 적당하지 않아 보이죠. 일억 이상 묶이는데 한 달에 이십만 원 수익 나면은 수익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전세? 전세 볼까? 전세가 얼마 정도 할까? 전세를 보면은 이억 칠천, 그리고 나간 건 이억 오천도 있네요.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이억 칠천이니까 잘 나가서 이억 칠천에 전세 들어온다고 하면은 대출은 상환을 해야겠죠. 삼억 육천에서 이억 칠천을 빼면은 구천만 원, 구천만 원 투자하고 이 년 묶여가지고 한 사, 오천 정도 현 시세로 보면은 그렇게 벌 수 있는데 과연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난 실거주용이 필요해. 실거주로 하시는 분은 뭐 나쁘지 않죠. 괜찮은 금액이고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오늘은 그냥 그때그때 찾아서 사건을 보고 있는데, 정리하면은 경기도 평택시 서정동에 있는 롯데캐슬 아파트고 사십사 평형 아파트인데 감정가가 오억 천백만 원 나왔는데 최저가는 지금 삼억 오천칠백칠십만 원. 오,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가 시세를 한번 살펴봤는데 지금 시세가 일억 정도 떨어졌어, 감정가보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최저가에 입찰하게 되면은 한 사, 오천만 원 정도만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손품으로 봤을 때는. 근데 가서 임장 가서 조사해 보면은 사억 천만 원보다 더 싼 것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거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음, 이 년 동안 묶였다가 양도세 비과세를 판다고 하, 하게 되면은 썩 메리트 있는 물건은 아닌데 어떻게 보이시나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 가기 어려운 분들은 임장 동행 신청해 주시면은 시간 있을 때 같이 가시죠. 다음 사건 볼게요.